Howling at the moon.
재미없다. 사이렐라 K 자락서스를 안 하네? 안해 이 악마들아, 이 작은 자락서스들아.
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
알아! 너흰 작은 자락서스야.
돌아오셨군요.
대표카드 목표카드 아닙니까? 혈석 절단자 괜찮은데? 아 근데 기계가 없긴 한데 정령 있고, 아씨 용족도 없네. 아 일단 집어. 어? 나쁘지 않은데?
널 청소해버리겠어. 전투의 열기
얘 줄까? 좀 고민되네. 천보 줄까 얘 줄까? 스캡스한테 후원해주세요. 뭘 후원해? 아 갖다 바치라고? 어차피 3개네. 선택지 3개 지가 들고 가겠네. 마이모! 진짜 운 좋다. 근데 어떻게 딱 정확한 타이밍에 만났네. 저번 턴에 내가 먹고 이번 턴에 만나고. 봐봐, 운으로 게임하는 거 봐봐. 이런 거 보고 여러분은 좀 분노를 하세요. 치지도 않은 사기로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말고 이런 걸 좀 보고 분노를 해.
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.
와 주기 잘했다. 야 이 개! 이런 걸 보고 분노하라고! 아! 아 진짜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이것 때문에 참는다. 절단자 얼굴 보고 참는다 진짜. 이거 살까 reroll 할까? 그만 사. 아 이게 더 나았네. 아 사지 말걸. 아 이거 돈.
그건 내 이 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.
어? 많아.
전투의 열.
다행이다. 어 이건 오발하자. 이건 오발하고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내가 가져가지.
필요한 장비라도 있어?
와 이거 돈이 근데 아우 야 이러면은 돈이 너무 남는데? 2원, 2원 너무 아까운데? 팔까 그냥?
간식 좀 먹으면 쉬게.
발씨름.
이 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.
아니 억까 치료제 저거 어떡해? 아니 억까 치료제 미션 어떡해요? 억까 치료제인데 억까 당했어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이씨 저거 어떡해? 아니 치료제 내놔! 아 죽어! 존나 구리네. 아니면 포자? 아이 테스 씨. 아 얘 테스 또 왜 해적 가고 있어? 아 존나 억까 진짜 씨. 아 나 치료제 필요해! 아니, 해적을 왜 해? 사이코패스야? 포자 집을까 그냥? 아이 뭐 집지?
문제가 될 거야.
고맙습니다.
미션비 입금 불가로 인한 투미션 성인가요?
감사합니다.
그냥 드립니다.
세상에 여러분.
치료하세요.
여러분 덕분에 살아요. 적자 억까 치료제? 너 약간 맞아, 아까 해적 아니고 억까 아니라고? 난 가매시네? 양 저거, 야 저걸 훔쳐갔네. 됐다. 야 뭐해? 이건 팀전이고 이건 개인전? 이것도 팀전이야. 도둑놈과의 전쟁이야. 알아. 하스스톤 전장, 범죄와의 전쟁. 구제.
소질이 있으시군요.
패스 죽었어? 커터보다 죽지 얘. 아 아이스. 맨 왼쪽. 재미없다. 이번 턴이 고비입니다. 분기점, 갈림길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일단 여기서 황카 하나 쓱싹 본 다음에 엘리자, 엘리자, 엘리자.
이야, 다들 잘하겠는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 근데 도발이 없는데. 카드가 예천해. 아 이것도 천해. 꺼져.
건투를 빌게요.
와 뭐야, 들창고 황금 뭐야. 어깨뽀. 아 톤이구나. 아니 그걸 엘리자를. 아니 오른쪽. 아 무슨 말만 했는데. 와 27%. 왜 킬각이야. 아 진짜. 아니 무슨 자락이었다면이야. 작은 자락서스야. 아!